아.
차갑지.
안 됐다 아직. 전자레인지를 돌렸는데 차갑더라.
얼마 돌렸는데?
1분. 그래서 그냥 저기에.
그러면 2분 돌리면 되지.
아, 터지더라. 팍 터지더라.
열고 하면 되지.
열고 했지 당연히 옮겨가지고.
열고 했는데 터지나?
근데 서리는 차가운 거 괜찮지?
엄마 이 노래 했었어요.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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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지 마.
노래하지 마.
즐거워.
어머니 진짜 청소를 되게 깨끗하게 한다.
깨끗하잖아.
위험해.
또 던져?
어이구.
또 싸운다.
다친다고 하지 마라고. 하지마, 하지마. 그러니까 니도 다친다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휘두르면 니도 다쳐.
많은
안 돼.
아이고.
그만해, 하지 마. 하지 마.
아유, 어떻게 닭똥 같은 눈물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다칠 것 같은데.
저거는 애기 장난감이라서.
다칠까 걱정되나 봐.
왜 또?
아이고.
이거 숨겨, 숨겨. 이거 가지고 자꾸 위험하게 휘둘러가지고 안 되겠더라.
왜? 또 눈물 닦고. 눈물 닦아. 깨끗하게.
아이고.
아유.
눈물 닦아. 깨끗하게. 왜? 뭐 때문에?
나 소파에서
소파에서.
이렇게 하는데 엄마가 안 된다고요.
소파에서 어떻게 했어? 이거 갖고.
소파에서 한 게 아니고 여기 앞에서 우리 앞에서 했다고 계속.
아, 또 아버님.
아빠한테
아빠 중재 거의 판사예요. 솔로몬.
그래도 하고 싶었어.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타. 가서 엄마한테 미안해요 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뽀뽀도 해.
야, 가음 지르지 마. 그러니까 가음 지르지 말라고. 알았어. 대답을 해. 대답을 해라고.
아이고.
아유, 속상해.
어머니도 지금 화가 나셨어.
쉽게 안 풀려, 엄마도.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까 지금 머릿속에.
뭘 왜 또 뭐 한대 지금? 방금 먹었다.
분위기 만드시려고.
아.
갑자기.
방금 먹었다네.
내 생각에는 내가 이제 정답일지 아닐지 몰라.
응.
여보는 너무 뭐라 한다. 이거.
아버님도 용기 내신 것 같은데 알코올 힘을 빌려서.
그건 내가 설이한테 지라는 말이잖아.
아이고.
어?
내가 설이한테 지라는 말이잖아.
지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 이거 지금 어머님 지금 기싸움하러 왔어.
그건 내가 설이한테 지라는 말이잖아.
지라는 게 아니고 얘한테 양보야.
그러니까 양보가 그거잖아. 그럼 내를 더 완만하게 보잖아.
양보는 지는 게 아니야, 여보. 양보라는 거는 센 사람이 약한 사람한테 해주는 게 양보야.
얘 고집을 꺾어야지.
아.
여보 어렸을 때 어땠어? 여보 어렸을 때 생각해봐.
기억 안 나? 나 어렸을 때.
아, 얼음 공주야, 엄마가.
할 말이 없다. 근데 저렇게 기억 안 난다면 할 말이 없다.
기억 안 나? 나 어렸을 때.
그렇게 안 나, 할 말이 없.
나 진짜 기억 안 나는데? 나 기억력 안 좋아서.
애들 정서에 뭐가 좋을까? 이제 5살이다, 여보.
5살부터 교육을 해야지.
여보 기준에 맞추지 마.
육아관이 안 맞네.
근데 이런 걸로 많이 싸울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말이 안 통해.
아.
아, 왜 자꾸만 이런 상황이 생길까요? 네.
근데 약간 어머님도 안 지려고 그러고.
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진짜?
애기인데?
네. 아, 애기라도 그래도 얘가 고집이 너무 세니까 지면 얘가 더 할까 봐 여기서.
근데 사실 냉정하게 보면 가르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가르치는 거를 싸우는 걸로 표현이 된다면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잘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엄마는요, 금지 엄마야.
금지 하지 마라.
금지.
다 하지
눈 떠서 잘 때까지 대부분 금지를 해요. 그럼 지금 엄마 애 키우는 거 어렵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잘 안 먹힌다고 생각 들지요?
네.
이런 면이 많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안 먹히는 거예요.
평소에 금지와 거절을 남발하면 훈육도 안 먹힙니다.
안 먹힌다.
그리고 긍정적인 반응이 안 나오면 부정적인 반응이라도 무반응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그래서 계속 애가 문제를 일으키기도 해요. 말썽을 좀 부리기도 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설이를 보면 그냥 좀 신경이 그냥 항상 곤두가 서요. 얘는 계속 저를 화나게 하려고 옆에서 일어나? 계속 방해를 하나?
신경이 그냥 날카로워지는구나.
계속 그냥 설이가 뭔 얘기를 하면 계속 신경이 예민해져.
네, 자, 그러면 지금 얘는 5살이에요.
갑자기.
금쪽이는. 5살인 애가 기본적으로 오, 우리 엄마 옆에 있으면 너무 좋아. 다른 사람하고 가까이 있어도 좋겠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집에 가면 맨날 엄마하고 허구한 날 눈 뜨면 잘 때까지 싸워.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 옆에 다가가면 혹시 자꾸 다투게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되지 않겠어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상당히 어떨 때는 굉장히 제가 조심하면서 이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면서 제가 꺼내요. 어떨 때는요. 근데 너무 냉정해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차갑고.
맞아. 차가운 느낌이 좀 있어.
그래서 되게 안타깝고 저는 안 됐어요. 왜 그러냐 하면 내가 그렇게 느낀다면 금쪽이도 그렇게 느낄 것 같아요.
나 금 먹고 있는데?
이건 뭔데? 한이 거? 아, 설이 거?
죽이야.
왜?
아.
차갑지.
안 됐다 아직. 이 전자레인지를 돌렸는데 차갑더라.
얼마 돌렸는데?
1분. 그래서 그냥 저기에.
그러면 2분 돌리면 되지.
아니, 1분. 아, 3분. 3분 해야 돼, 어머니.
아, 차가운 걸 먹였구나.
바로 또 3분만 하면 되는데.
아, 터지더라. 팍 터지더라.
열고 하면 되지.
열고 했지, 당연히 옮겨가지고.
열고 했는데 터지나?
근데 설이는 차가운 거 괜찮지?
차가운 거 먹어도 괜찮지?
차가운 거
안 괜찮다고 할 수가 없지.
좀 들고 오면 되지. 설이 이거 차갑지?
저 그릇에는 안 됐다. 그냥 그 차갑게 먹을 거야? 따뜻하게 먹을 거야? 차갑게 먹을 거야?
아이고 세상에.
따뜻한 거랑 비비주라. 섞어주면 되지.
그치, 섞어줘야지.
이거 안 섞어줄까?
아이고, 눈치.
왜 내가 하면 되는데. 뭐고 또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맞지?
애들이 기운을 금방 알아.
그래.
여기 있다, 몽다리.
응?
이건 여보 어제 먹던 거잖아. 이거부터 먹어라.
술 먹어? 닭죽에 술 먹어?
아이고, 반주를 늘 하시나 보다.
아, 어머 웬일이야.
매일요?
네, 거의 매일.
아니 애들.
<clears throat> 거의 애들 재우고 하기는 해, 보통은.
아이고.
맛있어?
어머.
먹을만해.
1일 1병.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이게 눈치. 아우, 아버님 눈빛도 약간.
근데 저러다가 또 싸워.
아, 100%야 지금.
여보가 천천히 먹던가.
여보도 천천히 먹으라고.
아이고.
해라 다리 그만. 해라 다리 그만.
아우.
아이고.
아이고, 네.
하던 말도 못하네요.
엄청 눈치 본다 진짜. 아빠 엄마 싸울까 무서워서 그런가?
근데 저 어린이집 한 가봐야 되는 거 아이가? 저번에 간다더만.
가야지 이번 주나 뭐 다음 주나.
간다고 안 가니까 그렇지.
학원 때문에 못 갔잖아 지금까지. 학원이 금요일에 끝났잖아.
뭐 우리가 뭐 텔레파시가 통하나 뭐 내가 여보 생각을 읽을 줄은 아나. 웃잖아 내가. 그러니까 여보 내한테 그 똑바로 또박또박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주라.
그치. 불안해한다. 애기 표정 봐.
아니, 진짜 부모가 싸우면 애들은 그만큼 큰 공포가 없어.
됐다 말하지 마세요.
뭘 말하는데 내한테. 맨날 얘기하지 말자고.
얘기하지 말자.
어?
얘기하지 말자 하지 그러면. 말이 안 통하는데 대화를 해서 뭐하게.
딱 또박또박. 이리 돼서 이리 돼가지고 이런 설명을 해라. 나한테 얘기를 해라.
아이고.
아이고.
그 냉랭함을 아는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엄마 아빠가 아이를 사랑하죠. 근데 이게 사랑은 마음이잖아요. 사랑하는 마음 역시 형체가 없어요. 근데 이 형체가 없는 사랑이란 마음을 아이한테 전달할 때는 아이 나이에 잘 맞게 전달을 해야 아이가 그 사랑이란 형체가 없는 마음을 느끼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너무 안타까운 영상이었어요. 두 분의 어떤 뭐 대화, 두 분의 갈등 상황에서는 우리 금쪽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안중에. 근데 지금 보면 아이들한테 안 좋은 행동을 그냥 거침없이 해요. 엄마 아빠가. 하지 말라고 하는 행동들. 첫 번째는 애들 앞에서 술을 드시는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늘 자기 눈으로 술병을 보고 크거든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두 분이 꼭 마시다가 싸워요.
그럼.
절대 술을 마시면서 기분이 좋고 서로 오늘 하하호호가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거침없이 매일 하고 있다고. 그냥 일상이 되어 보니까 냉장고에서 그냥 소주 드득 따는 게. 그러면 아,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술을 마시는 거구나. 응? 술로 모든 걸 해결하는 거구나. 이걸 잘못하면 배워요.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두 번째 절대 안 되는 거는 결국 두 분 사이에 부부간의 소통의 어려움 때문에 서로 좀 빈정이 상하고 기분이 나빠졌어. 그 나빠진 거를 애한테 고스란히 화살을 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닭죽을 데우는 문제를 두 분이 티격태격 했어요. 그러고 나면 엄마가 아유 좀 데워줄 걸 조금 더. 야 엄마가 미안하다. 내 뜨겁진 않아. 야, 엄마가 다음에 다 데워줄게 하면 될 걸. 그 자리에서 애한테 내가 사실은 너한테 잘 키우려고 너 도와주려고 사랑해서 그러는 거거든. 마치 이 결백을 증명하듯이 너 차가운 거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그냥 그 차갑게 먹을 거야? 따뜻하게 먹을 거야? 차갑게 먹을 거야?
엄마의 의도를 알고 내 눈치를 딱 보면서 그런다고 했거든요. 얘가 진짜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두 분이 다투는 게 자기 닭죽을 데워줬느냐 안 데워줬느냐 갖고 다투는 것 같아요.
그치, 자기 탓 같아.
그럼 자기 탓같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좌불안석이란 말이에요. 어쩔 줄 모르고 막 이러고 있는데 따다닥 소주를 까기 시작하니까 애 느낌에는 저렇게 반주를 하다가 서로
응.
또 싸우고.
약간 언성이 높아졌던 경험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 눈빛이 맞아.
그러니까 이제 조짐이 보이는 거지. 아, 이제 약간 안 좋은 쪽으로의 뭔가 비바람이 칠 것 같으네. 이러면서 이제 애가 이렇게 약간 초조해지니까 다리를 막 떨었는데 엄마는 이제 그 눈에 안 보이니까
그래.
열지 마라.
또 금지 하지 마라. 이걸로 그냥 모든 게 마무리가 되니까 얘는 속상하고 불안하고 감당이 잘 안 되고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근데 불안도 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 너무나 복잡한 마음으로 애가 소파에 가서 이렇게 담요를 이불을 뒤집어 쓴 것 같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어.
네. 만 5세 이전에 부모가 부부싸움을 하는 것을 많이 목격한 아이들이 성장해서 부모가 됐을 때, 아, 이거 너무 가슴 아픈 일인데, 자기 아이를 학대할 가능성이
아이고.
몇 배? 5배나 높은 걸로
아이고.
아우, 굉장히 높네.
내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이는 엄마 아빠가 이 세상 전부 그 표현도 약해요. 우주야, 우주, 우주. 이 우주 안에서 아이가 편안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주 안에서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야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라는 우주 안에 들어갔을 때 내가 안전하다고 느껴야 돼요. 그 우주 안에서 안정감을 느껴야 돼요. 그래야 편안한 사람으로 큰단 말이에요. 이게 쏙 빠져 있는 거야. 사랑은 해. 이건 굉장히 큰 문제라고 봅니다.
금쪽이 속마음을 좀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네, 드디어 금쪽이 속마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쪽아, 안녕?
예뻐라.
아, 귀여워.
참 잘 웃어.
밝아. 진짜 이뻐.
아.
엄마는 금쪽이를 사랑하는 것 같아?
뭐야겠어. 엄마 한이만 보고 예쁜 표정하고 나 볼 때는 안 예쁜 표정하고.
그리고 설이가 말을 잘 들어야지 예쁜 표정 많이 하지 엄마가. 뭐야 이게.
엄마랑 싸울 때는 마음이 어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좋아하는 건 뭐야? 금쪽아 어디가?
어.
아니 어디 나가는 거야? 어머.
아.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한, 이 뭐야?
아, 이거 뭐지?
그 뭔데?
아이고.
그걸로 상호작용하나 봐.
어?
엄마가 반응을 하시.
뭔지를.
여기.
심아? 물티슈.
그거에만 반응하니까.
아이고.
아.
아유.
예.
아이고.
아, 정말 마땅히 받아야 되는 사랑인데 우리 금쪽이는 엄마한테 구걸하고 있네요.
예.
오 박사님, 우선 처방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청소는 하루에 1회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도 정하세요. 얼마 넘지 않도록. 근데 그거를 안 지키면 애들이 기억하는 건 엄마의 뒷모습밖에 기억 안 납니다. 내가 뭐라고 했을 때도 반응 안 해주던 엄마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너무 슬픈 일입니다. 그래서 청소하는 시간을 정하시고 그 시간에 아이랑 눈 한 번 더 맞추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부모가 노력하면 아이들한테도 반드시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미안해서 미안한
미안한 것도 있겠지 당연히. 미안한 것도 있고, 아, 보통 솔루션을 하면 애를 이제 약간 좀 고치려고 이렇게 약간 좀 우는 것도 맞잖아 어떻게 보면. 아, 근데 왜 내로 그렇게 돼버린 거지? 약간 좀 그런 거에 약간 좀 자책감도 느끼고. 근데 얘한테 내가 항상 막 짜증내고 이렇게 하잖아. 그래도 설이 잘못은 아니었는데.
응.
뭐 약간 좀 품고 소중하게 키웠을 수도 있는데 이 앞에서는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다.
이제 바꾸면 되지. 술 금지. 일단 술을 끊자 우리.
한번 노력은 해볼게.
술을 끊고.
애들이랑 놀아주는 시간을 좀 길게 하고.
응, 길게.
설이 좀 학원 빨리 시키고 내 둘이서 이제 좀 놀러 가고 하려고 생각 중이다 지금.
계속 노력해야 되는 거다. 나도 노력하고. 그래, 설이한테 그런 웃음을 좀 보여주라.
얘기하러 갈까 우리?
엄마가 이때까지 설이한테 지금까지 설이 마음도 모르고 설이한테 매일 화내고 짜증내고 이랬던 거 너무너무 미안해. 미안해.
화 안 내고 사랑해줘요.
아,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laughs> 알겠어. 엄마가 이제 사랑해줄게. 이제 설이한테 짜증도 안 내고 설이 마음을 엄마가 이제 잘 읽어줄게. <laughs> 뽀뽀. <laughs>
나 이제 자유 준비하고 있어.
맛있게 해줘.
엄마 오늘 무슨 놀이 하는 거예요?
오늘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응. 오. <laughs> 이거는 뭔지 알아? 엄마 뭐게?
네. 호박.
어, 맞아. 근데 애호박이야, 애호박. 그냥 호박 아니고.
호박 같아.
어? 이거는 달달해. 먹어볼래? 먹어봐봐. <laughs> 그러면 나중에 구워서 먹어볼까? 구우면 달달할 거야. 일단 계란 먼저 풀어 놓을래?
네. 맛있어요.
설아, 설아, 야, 생계란. 엄마 구워줄게. 알았지? 맛있는 건 아는데 구워줄게. 니 배고파?
네.
알았어, 구워줄게. 설이는 생계란이 더 맛있어?
네.
한번 구운 것도 나중에 먹어보고 뭐가 더 맛있는지 봐봐.
응.
화장물에서 너무 행복하다. 설이는?
행복해.
<laughs> 엄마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잘 자.
엄마한테 던져봐. 엄마한테 세게 던져봐봐. 설아, 집에서는 던지면 안 되지?
네.
여기서는 던질 수 있지?
네.
어, 여기서 던질 수 있으니까 마음껏 던져봐봐, 설이가. 여기서는 마음껏 던지고 차고 해도 돼. 여기서는, 알았지?
지금 금지 남발 엄마야, 이 엄마는. 금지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줘야 돼요. 거절이 아닌 수용으로 바꿔야 돼요. 감정의 수용. 이건 엄마가 엄청나게 많이 공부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어, 던지고 싶은 거 다 던져. 잘하는데. 응? 더 세게 던질 수 있어? 더 세게 던져봐봐. 예. 더 세게 할 수 있어?
네.
야.
<laughs> 여기 맞춰보지지.
맞춰보시지. 맞춰볼까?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너무 세게 던졌다, 이거.
어디, 어디?
아빠랑 같이 할까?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야지. 아니래.
뭘 아니야. 저래도 엄마 맞춰버려.
니 왜 계속 아빠한테만 줘? 엄마한테도 줘.
우리 자기 놀이 할까?
그래.
가야 될 것 같은데. 몇 시야?
일로 와. 설이 땀 흘렸다. 일로 와. 설이가 눈치 보잖아. 웃어 좀. 이거 그러면은 또 설이 눈치 본다, 애가. 웃어 좀. 가자, 그러면. 여기까지 와갖고 뭐 하자는 건데. 하면 그냥 파딱하고 가자니까.
기분이 안 나는데 어떻게 하냐고.
나는 뭐 억지로 하고 있다, 나도. 왜 그러냐.
왜 울어, 엄마? 엄마 왜 울어?
가자, 수박 넣어놓으러 가자.
시원하다.
설아.
네?
오늘 설이랑 엄마랑도 안 싸우고 아무랑도 안 싸우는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가는 거야.
응.
알았지?
네.
네.
응.
큰 물고기.
큰 물고기?
네.
여기 좀 얕은데 기다려보자.
물고기들아 어디 갔어? 숨은 거니?
물고기가 안 보이네.
어디로 도망갔지?
어디로 도망갔지? 어, 물고기, 물고기.
엄마, 엄마.
왜?
무서워.
뭐가 무서워?
개미 치워줘.
다 치워질 수가 없다, 설아. 여기 얼마나 많은데. 어. 설아, 무서웠어? 물고기 오면 엄마가 다 잡아줄게. 괜찮아? 응. 엄마가 잡을게.
엄마랑 같이 이역할래요.
<laughs> 봐봐. 이렇게 오면 딱 잡아. 어? 잡았다. 어? 담을까?
네. 반가워. 너 처음 만났어, 너.
아, 나 처음 만났어? 저나 설이나 저나 남편이나 요즘 거의 안 싸워요. 제가 짜증을 안 내면 안 싸우게 되더라고요.
성숙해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큰 어른이, 큰 엄마가 아빠가 돼야죠.
행복해요.